아, 운동 가기 전에 좀 너네 집에 들렸다 간다고.
아,
다행이지. 그만 한번.
아, 나 허리가 아파서 오늘은 운동을 못 가고 있어, 지금. 나 허리 삐끗했나 봐. 저번에 암컬 하다가. 모르겠어. 암컬 그 20kg 들겠다고 까불다가 허리 나간 거야.
6시에 거거든. 좀만 있다.
어. 이 맵은 그, 그렇지.
음.
네, 가야죠.
어우.
에, 난 모르겠다.
아, 동물친구 꺼내야 되나 또?
아, 나쁘지 않죠. 승우야,
와.
그런 그 사람 캐릭터 말고 동물 비슷한 거 있잖아.
동물.
그 있잖아. 그 시꺼멓고 좀. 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동물 비슷한 거, 그래.
예.
뭐,
피?
토끼도 루시오 하자, 그럼.
I hate to see your talents wasted.
피부톤 까만 애들 하는 거야?
아니, 걔는 개구리.
응, 개구리.
아,
원피스는 그냥 동물이야.
아,
짐승이지, 짐승.
저 거친 피스가 어떻게
짐승이지.
제
한조님 어디 갔는데?
한조님 불러.
아, 선물.
야, 이게 픽들이 다들 정상적이진 않다, 그죠?
아니, 나 왜 이러지? 점프가.
키보드 언제 바꿔?
그니까. 아, 오늘 진짜 사야겠다.
로드 안 다.
<laughs> 키보드가.
이놈의 새끼가 그냥.
레킹볼 뛰어났어.
아이고 저런.
야, 리퍼를 하네?
리퍼가 있냐?
야, 승우야, 그거 안 되겠다. 바꿔야 돼.
야이씨.
아, 이 아이씨. 그걸 믿었.
아이, 또, 또.
Justice ain't gonna dispense itself.
<laughs> 이 자식아. 야, 내 킹보.
완. 윈선 힐 밴.
레킹볼 어디였어?
또, 또 엉덩이로 찍었어?
야, 나는 이거 맥크리로 바꾸는데?
맥크리 소리 난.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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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원숭이 부조화. 힐 밴
아, 그래. 복수, 복수, 복수. 그렇지.
힐 밴인데.
나이스.
리퍼 부조화.
것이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바티스.
아티스트, 필, 짤짤짤짤짤짤.
나이스.
뭔 일이고.
네.
딜러 없다, 딜러 없어.
나 힐 줘야.
아, 좋아 달아났어.
오케이.
원숭이 필, 원숭이 필. 나도 받았어.
잡았고.
아, 왜 앞으로 안 가죠, 이씨.
여기 있어, 오른쪽에.
어디, 어디, 어디.
잡고.
원숭이,
가라.
오케이. 까츄라, 슈, 하이리, 꼬부기,
힐 밴.
오케이. 비닐하우스. 해치웠나? 나 감정 표현한다.
응.
<laughs>
좋았다.
맥크리 위에 올라간다.
어우.
이야,
아,
킹볼.
킹볼 부조화. 승호야, 너 뒤에. 응.
졸라 불쌍해.
<laughs> 졸라 불쌍해 씨.
Back in the saddle again.
저는 화물 밀고 있습니다.
뭐야.
오, 나음상 뭐냐고.
새끼야.
맛있겠다. 볼 부조화야?
달달한
하나 볼 사람.
나도 왔어, 나도 왔어, 나도 왔어, 나도 왔어. 어, 오, 뭐야, 게이들.
나는 화물을
야, 이
볼 부조화.
혼자 밀고 있다.
Left, right, left.
아이고, 떨어졌다.
<laughs>
어허허.
짜짜짜짜.
아, 이거 감정표현 왜 이게 좋지?
Left, Left, right.
왜 이는 산.
<laughs>
Good. 야, 이거 자동차 약간 캐딜락이네, 디자인이.
<laughs> 예.
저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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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캐딜락 어디, 어디, 어디.
2층에.
맥크리, 맥크리.
이놈 새끼야.
아야. 맥크리 섬광 빠지고.
아, 까비.
이게 안 죽어?
한조 개핀데.
뭐야. 브리기테, 브리기테. 그렇지.
라이트.
죽이고.
야!
저런.
이걸 안 살려줬네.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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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피.
어떻게 살려줘 그거를. 내 섬광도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맞아주지.
어그로 걸어줘요, 그거.
나눠 맞아주지.
<laughs>
계속 앞으로, 어그로.
난다, 이거 감정 표현, 아.
섬광도 없는 걸.
와.
나이스, 이거야.
아, 너무 힘들다.
뭐야?
오케이, 오케이.
어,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
<laughs>
어디가, 이 녀석들아. <laughs> 어디가, 어디 가냐고.
브리기테 좀.
아, 그냥 갈게, 가라. 미안, 미안. 어우, 씨.
오케이, 오케이. 저도, 저도, 퇴근, 퇴근.
퇴근 좋았다. 나 출근 하지도 않았는데 퇴근을 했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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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이거 화물 밀고 꺾을 때 들어가자, 꺾을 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미안, 나 이거 설정이 초기화돼.
아야, 아우, 저 싸가.
<laughs> 싸가.
지렸다. 아야, 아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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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우리 힐러 뭉쳐주죠.
야,
내가 폭탄 제거할게, 폭탄 제거.
가자!
지뢰 제거반, 지뢰 제거반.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근데 한 명 없어.
가라, 피카츄.
잘하네.
어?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하냐고, 이 녀석들아.
어, 잠깐만, 너무 아프다.
Left, right, left, right,
아, 이거 밀어가지고 나 죽었어, 미친.
right. 아, 그래요?
레전드.
<laughs>
브리기테 죽여!
우리, 우리, 우리.
아, 진짜 웃기네.
못 죽임, 못 죽임, 못 죽임.
<laughs>
어, 쉣.
레킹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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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볼.
예.
나이스, 레킹볼 고장났어.
홀리 쉣.
아, 로슈가 민 거 내가 죽었어. 진짜 웃긴다.
아, 죄송. 아,
아,
원숭이 부조화.
괜찮아, 괜찮아. 죽을만 하지.
그럼 또 밀게요.
이제 뽕 없어. 당신. <laughs>
오케이.
레킹볼 옆으로 간 거 같은데?
어, 돌 올라간다? 돌 올라갔어.
어허허.
바이.
아, 아.
<laughs> 왜 이렇게 아파해.
새끼가 이거 정신이가 나갔나?
에, 에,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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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볼, 뒤에 볼.
섬광 빠졌다.
EMP고, EMP고, EMP고.
부조화, 부조화. 개핀데.
All patched up.
나이스, 나이스.
재웠고.
이거 원숭이 좀?
아, 아, 나 안 죽어.
아이고, 늦었다.
터졌다, 이거. 퇴근해야겠는데? 저게?
나도.
하단에, 그래, 하단에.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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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저는 빼고 다시 갑시다. 2분 30초.
Back in the saddle again.
여기 밑에 한 줄 거든요, 밑에?
아하.
원숭이 쪽에 한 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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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와, 이놈 새끼. 맨날
아이, 왜 자꾸 오냐고요. 이
지뢰 제거, 지뢰 제거.
엠지 자식아.
원숭이 부조화.
어,
아, 원숭이래. 야야, 아니.
새끼들이 그냥.
용 굴러와요. 용이 굴러와요.
야야야.
성광 빠진다.
아이고. 양. 아, 아,
나이스. 딜러 다 컷, 딜러 다 컷. 이거 제나타만 살리면 돼.
아이고.
딜러 다 컷에 브리기테 컷.
어, 나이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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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채우고
어, 나 혼자.
빠졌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아나만, 아나만.
운전의 차.
가라.
나이스 했었나? 와, 최승우 뭐냐고.
뭐냐고.
야무졌다.
뭐냐고.
기가 막히네.
크레이.
네, 금메달. 돌려내.
캐리. 금메달.
아, 수빈데.
핸디캡 살짝 줘야겠다.
아, 오케이.
멀리, 멀리. 어우,
오,
아, 허리 아파. 아,
허리 딱 펴고.
아.
<laughs> 우리. 아, 에어컨 트니까 참 살만하다.
응.
휴.
I'm not one for standing around.
대프리카.
대프리카 에어컨 틀었지롱.
아하. 이거 조주선 뭐가 좋아?
야타는 점이죠.
점.
양점?
그냥 기본으로 주는 거 쓰셈.
<laughs>
저거나.
저도 제냐타는 그냥 기본으로 돼 있는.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우리 탱커들 왜 저기 있어?
<laughs> 지라고 싶어서.
아무런 이유도 없어요.
이, 업, 지롱.
성강 받았다.
여기 불사도 빠졌어.
어이구, 이거 뭐야, 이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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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해. 뒤 계단, 쪽, 오른쪽 계단에 뭐 있어?
레킹볼일걸, 아마?
아니, 레킹볼 들어왔었는데?
레킹볼 맞음.
뭐야 이거?
여기.
맞다, 맞다.
부좋아, 부좋아, 부좋아.
아, 잘해, 잘해.
아,
어,
원숭이도 부좋아.
떨어졌어.
좋다.
내려와.
잡았어.
나이스.
어, 내 에임.
올라가야겠다. 에이마, 아프지 마.
어, 내 에임 왜 이래, 씨.
우리 라인.
마린 힐 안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난 그런 거 몰라.
<laughs> 그러면 죽어요.
괜찮아요.
잠깐만, 갈렸다.
아니, 안 괜찮아.
아이고,
어머.
뭐.
아이고.
아,
어, 나이스.
이거 EMP 빨리 채워야 돼, 잠깐만.
가라.
근데 힐 밴 맞으면.
안 돼, 힐 밴 맞았어.
망치 받을 수 있나?
Back into the mix.
안 돼.
아,
어, EMP.
EMP. 안 되나?
이용.
It's high noon.
와, 왕.
아, 불사 개빡.
<laughs>
불사도 안 빠졌어?
잠깐만요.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그만해, 그만.
Back into the mix.
이거 안 되겠구만. 나 자세 똑바로 잡는다. 그냥 허리 제끼고 하고 있었는데.
원숭이 부좋아.
야.
아티 부좋아.
아, 꼴 받네.
<laughs> 꼴 꼴 봤는데.
죽여버려야 돼.
아, 깜짝이야.
또 올라간대.
이게 킹이긴 한데.
떨어지면서 망치?
왕, 안 떨어졌다.
아씨.
좋아.
다 누웠어.
야, 아,
불싹 해줘.
안 돼.
이거 바꿔야 될 듯?
아이고.
네.
어이구.
핸디캡
공도 시원해.
오이.
너무 많이 줌.
This life's never uneventful.
아우, 아우야. 너무 아프다.
안 되겠다, 이거.
동물 친구들 꺼내야겠다.
이야야야.
에, 이게 공도 시원하게 다 써버렸는데. 모르겠다.
<laughs>
미련 없어요.
네.
미련 없다니.
아야, 내가, 아, 한조 꼴 받네?
한조 잡아줘.
인간 죽인다.
아, 힐 밴이다.
어이구, 이 힐 밴이야.
어, 잠깐만.
감사합니다.
와, 이거 불사.
힐 밴. 랄랄랄라.
그 왼쪽에 원숭이 좀, 힐 좀.
어어.
한조도 있어.
왼쪽에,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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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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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 새끼들아.
왼쪽에 한조, 왼쪽에 한조, 왼쪽 뒤에 한조, 왼쪽 뒤에 한조.
다 컷.
가자,
왼쪽 뒤에 한조 있어요. 한조 힐 밴.
아, 나이스. 드디어 죽였다.
나이스.
나이스.
아, 좋고, 좋고.
드디어 죽였다, 이 자식.
이거지.
2층 바로 올라가.
바로 올라가.
올라가 버리기.
아, 폭주한다. 뜨겁다, 뜨거워. 이 불이 온도가 너무 높으면 파란색이 된다고.
<laughs>
일단 나 눈 마주치면 바로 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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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모르겠어요. 제 눈을 3초 이상 바라보면 바로 갑니다.
아,
어?
네.
이,
이거 아니네. 맥크리 올라간다, 맥크리 올라간다, 맥크리 올라간다.
안 돼. 어.
거점에 레킹볼.
윈선 거기.
방벽. 아, 나, 안, 힐러 혼자. 힐러 다 떨어졌다.
아이고, 떨어졌다. 안 돼.
죽었다.
어? 한솔이 그 EMP 맞나?
불탄.
나 물린당. 아.
Holy shit.
우리 힐러 없어요.
Nice!
우리 힐러 없음.
오,
오,
어, 맥크리.
죄송해요.
유진. 이건 뭐냐고.
인간 죽인다. 인간.
아! 한 발 빗나갔다.
아, 아이고, 저런.
아.
곡성 탈출 까비.
<laughs>
아, 이거 죽일 수 있겠는데. 근데 이거 괜찮아. Regroup 싹 가능이라서 이거는.
아, 이거를 싹 하네.
이건 죽었어 그냥.
나노했습니다.
동물 친구들 겁내 빠.
그럼요.
우리 왼쪽 위에 레킹볼.
네.
네.
지뢰 제거만, 지뢰 제거만.
아.
지뢰 제거했어.
뒤에 세 명.
어.
아, 야.
우리 힐러 다 물려요. 힐러 없어요.
애자식들은
죽었다. <laughs>
안 돼.
아나온 아나온.
오, 지뢰 왜 이렇게 많아?
예.
지뢰 제거만.
지뢰강.
아이고, 이건 뭐, 밀려야겠는데.
몸으로. <laughs> 지뢰 제거반 가로치고 물리. <laughs>
몸통.
아, 이거 물리적으로 지뢰 제거했네.
빠져, 도망가.
딜러들이 마지막 아야 하니까요.
안 돼. 안 돼.
아, 아, 아.
아이고. 안 돼. 안 돼.
오, 씨.
Oh, shit.
그거
Oh, shit. Oh, shit.
건방진 새끼 이거.
이런.
오.
아, 나이스.
죽여, 죽여. 오케이.
서로 윈선 교환했어.
Oh, my God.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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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나이스. 이거야.
아.
예.
맥크리 윈선 죽여버렸습니다.
좋아요.
원숭이 어디 갔어?
원숭이 도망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원숭이 저기, 호그로 바뀌었어요, 호그.
저 2층 왔.
동물 친구들, 정면고.
호그 햄찌, 호그 햄찌.
아마랴?
미쳤나 이게.
오, 아나짤.
이거 없잖아, 섬광탄. 이 녀석아.
이건.
그래?
오른쪽에 한조.
야,
한조?
네, 맥크리가 보러 갔는데, 아이고.
아니 이게 왜 안 맞아 성공?
이거,
진짜.
이거.
<laughs>
어디 그냥 사람 놈이 그냥.
우리 어디 씨.
사람 놈.
<laughs>
<laughs> 껄껄껄껄.
이제 이거.
해킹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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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킹점.
<laughs> 여기 하모라의 맥크리.
이걸?
마. 아이고.
아이고.
아, 알고 있었는데 죽어버렸다.
아야. 아, 이거 뒤에다. 뒤에야. 우리 쪽, 우리 쪽, 뒤에, 우리 쪽.
우리 쪽. 안 돼.
근데,
비벼. 1분.
일본이요?
좀만 비벼봐.
아, 일본. 안 돼.
몰라, 몸통으로 지뢰 제거해.
힐 밴인데.
맥크리자, 맥크리자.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킹만해, 킹만해. 야, 할만해, 할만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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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아나 깨워놓고, 아나 깨워놓고. 나이스.
Heal ban, heal ban.
아나 1벤, 아나 1벤.
오, 그래,
제발. 오, 나이스.
그래, 나이스, 나이스.
바스가 미래다.
응.
아, 한조 피따길인데.
네.
이거 heal pack 먹을라 했는데, 까비. 어, 승우 VC 좋다. 우리가 먼저 갈 테니까 너 얼굴 보여주지 마봐, 승우.
어허.
레킹볼한테 걸리면 내려와야 된다.
내가 승우 옆에 있을.
내가 1층에서 어그로 볼게.
야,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쟤네 화물밖에 신경 못 써.
오른쪽에 한조.
뭐야, 이거.
도와줘.
응?
아이고.
어, 밀었다. 안
야!
아이고.
밀리네.
뭐 좋은데? 아, 오른쪽에 한조 이거 계속 프리 딜인데.
아니.
아!
그래도 추가, 얘네 시간 없어.
우리 해킹 했어요.
우리 한 번 밀면,
우리 해킹. 아, 어, 밀렸다.
한 번만 밀면 돼.
어, 예.
그러네.
A, 빠르게 뭐, 먹어버립시다.
음.
1분 30초?
쉽지 않은 싸움이 되겠구만.
35초만 줘도 밀 수 있긴 해요.
그렇죠.
오, 쉣.
하나 해봐야지.
옆, 옆. 어, 바르시 좋아.
어, 파라 좋은 판단이.
어우, 좋은 픽. 세 명이서 날라다니면 되겠다.
<laughs> 네 명.
4명입니다. 메르시.
<laughs>
아, 그렇네.
오케이. 이거 완전 이거 공군이네, 공군.
I will protect the innocent.
자,
아, 로시님이 가실 곳이야?
아, 저 육군입니다, 저는.
아,
See you in the air.
공군을 갔어야 돼, 내가 봤을 때.
아니, 이거, 야, 이 제복을 입고 계시네.
어,
심장이 몇 개야, 이거. 약자,
이게 군필이거든요, 이게 또.
어? 어,
뭘 가만히 있어봐.
뭐야?
햄찌 엉덩이 안 보이네?
이거, 어, 나, 너도 뿌렸는데, 우리?
Farah, if your mother could see you now, I think she'd be proud of you.
일로 와봐.
좀 그렇다.
아, 이 판하고 저녁 때려야겠다.
아, 뭐라고?
어?
에이? <laughs> 뭔 소리야.
기지개 폈는데요?
아하. 파이팅.
또 정신 못 차리고 한절을 하면은
아, 한조 하네, 한조 하네.
아, 이거 안 되겠네.
혼내줘야 쓰겠네.
야구할 때,
너 뭐해?
뭐야, 이 자식아, 어?
어, 안 맞았다.
뭐해, 너.
오, 나이스.
말이야. 자, 가자. 나는 갑니다.
한 번 받았다.
따따따따따따.
아, 나올게. 바로 나올게. 나올게. 나 나왔어, 나왔어.
미친 포킹!
야,
나이스.
간다!
하늘에서 폭격한다!
나이스.
일로 와, 이 새끼들아.
뭐야, 파라가 다 잡았네?
일로 와, 이씨.
이게.
이놈도 죽여, 이놈도.
나이스.
이거야.
<laughs>
이게 35초만
봐봐요.
이거야.
35초만 있어도 민다니까.
오.
아유, 달아.
충분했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개꿀.
이거 한 줄 뭐 해보겠다고 앞에서 까불다가 죽어버렸구만?
아유, 그냥.
아까?
<laughs>
못된 것만 배워갖고, 그냥.
시시해서 자고 싶어졌다.
못했어.
그러면 지금 가게? 미니 나가?
왜 맥클이 안 나오냐 근데?
귀여워.
미니?
그러게.
아, 미니랑 같이 가? 오케이. 아, 나 헬스 가고 싶다. 진짜 허리 아파. 아, 씨.
와,
몰라, 암컬하다가 이렇게 된 거야.
아유, 미쳤다리.
아니야, 정말 정말.
와, 레킹볼 누구야, 방금? 불사장치 밖으로 빼내주는 거 진짜 센스 있다.
파라 무슨 맛집이네.
와, 기가 막히네.
와.
맛있네.
<laughs> 맛집이었고.
아, 당선!
K1 됐네.
<laughs>